구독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김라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완전 꿀팁을 하나 드리려고 그래요. 요즘 봄이라서 뭐 겨울 니트를 넣어놓는다거나 아니면 봄에 입을 얇은 니트를 꺼내는 시즌이잖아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너무 이뻐서 이게 옷을 하나 샀어요. 니트를. 너무 이쁘죠? 근데 이 옷이 벌룬 소매거든요. 이렇게 벌룬 소매. 벌룬 소매인데 지금 보시면 소매가 너무 커요. 그래서 걸을 때 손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돼서 봉산 탈춤을 춰야 될 것 같은. 네. 그래서 이 소매가 너무 커서 이렇게 헐렁한 늘어난 니트, 새 거지만 이거는 좀, 좀 늘어났다고 치고 이렇게 늘어난 니트를 좀 짱짱하게 잡아줄 수 있는 니트를 셀프로 수선하는 거! 이제 니트는 버리지 않기! 김라희와 함께라면 니트도 수선해서 여러분들 입어보실 수 있습니다. 어떻게? 코바늘 하나로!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이게 뭐야? 이렇게 옷에 소매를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사용할 재료는요, 일명 고무줄 실이라고 부르는 실이에요. 제가 좀 사와서 떠봤는데 어, 저는 색깔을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확실하게 노란색으로 사왔습니다. 근데 이 실은 색깔대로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신축성이 있는 이런 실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셀프 수선 출발하겠습니다. 일단 이 옷의 안쪽에서 코바늘을 이용해 줄 거기 때문에 옷을 뒤집어 주세요. 자, 옷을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 니트는 시접이 있어요. 이렇게 연결한 시접 부분에서 출발을 해볼게요. 제가 사용할 코바늘은 레이스 코바늘 이 호 코바늘 쓸 건데요. 뭐 코바늘 크기는 뭐 그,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손에 잡히는 거 쓰겠습니다. 고무줄실 보시면 이 손목 부분은 보통 목이나 손목 부분은 이렇게 고무뜨기로 되어 있어요. 근데 바늘이 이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고무줄이 밖에서 보여서 밉겠죠? 그래서 고무줄이 보이지 않게끔, 자, 여기 보시면 시접 바로 앞에 겉뜨기에서 출발할게요. 한 이쯤에서 겉뜨기 두 개를 바늘에 걸어주세요. 겉뜨기 두 개를 바늘에 걸어서 고무줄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빼줍니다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사슬뜨기를 하나 떠주시고요. 여기서 출발할게요. 이거랑 같은 선상에 있는 이렇게 쭉 이 옆으로 같은 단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는 많이 짱짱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데요. 저는 이 다음 코에 넣어서 이거를 짧은뜨기 해줄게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랑 같은 선상에 있는 겉뜨기 두 개를 걸어서 한번 감아서 가지고 와서 이 두 개를 동시에 짧은뜨기 떠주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지금 이렇게 짧은뜨기 했는데 확 줄어든 게 보이시죠? 이렇게 넓었는데 이렇게 줄어들어요. 그쵸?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 겉뜨기와 같은 줄에 겉뜨기 두 개를 걸어주고요.
이거를 짧은뜨기 해줍니다. 물론 어, 편하신 분들은 빼뜨기 하셔도 되는데요. 저는 이게 고무줄이 얇고 니트가 두껍기 때문에 저는 짧은뜨기를 이용해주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넣어줘서 가지고 와서 이거를 짧은뜨기 떠주고요. 와, 확 줄어들죠? 지금 짧은뜨기 떠줄 때마다 확 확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? 지금 차이를 보시면 이렇게 줄어들어요. 보이시나요? 이만큼의 공간이 이렇게 줄어들었어요. 저는 꽁꽁 당겨서 뜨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손목이 좀 꽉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. 그래서 여기서 또 가지고 와서 또 짧은뜨기 떠주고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한 바퀴 돌아보시면 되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신축성이 완전 짱짱하게 튼튼하게 생겼죠? 이렇게 한 바퀴 한번 돌아보세요. 자, 저는 이렇게 쫀쫀하게 조여주었는데요. 여기서 마지막에는 사슬뜨기 하나 떠주시고요. 일반 뜨개질이랑은 똑같아요. 이제 가위로 잘라줍니다. 사슬뜨기 하나 떠서 가위로 잘라서 쭉 당겨서 나중에 실 정리해주면 되고요. 저는 이렇게 엄청 쪼그라들었는데 이게 안에서 볼 때는 이러, 이렇게 좀 너무 쪼그라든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을 하시게 돼요. 지금 실 정리를 안 해서 좀 불안한데 이렇게 너무 쪼그라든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뒤집으면 또 달라져요. 그러면 지금 이렇게만 하면 또 이렇게 끝이 이렇게 퍼져서 또 안 이쁘겠죠? 원하시는 스타일이 이렇게 끝이 퍼지는 스타일이라면 이대로 해도 되지만 저는 꼭 맞게 할 거기 때문에 이 중간에도 한 바퀴 더 돌려줄게요. 자, 시접을 찾아서 시접 부분부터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렇게 두 군데에 이렇게 고무줄을 심어 주었는데요. 이게 생각보다 잘 늘어나요. 좀 탄탄하게 늘어난다? 라는 느낌이에요. 근데 겉에서 티가 날까봐 걱정되시죠? 이제 뒤, 다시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이렇게 소매가 줄어들었습니다. 이쁘죠? 그러면 에이 뭐 안 달라진 것 같은데 똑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반대쪽, 안 한쪽 보여드릴게요. 차이가 어마어마하죠? 그러면 제가 직접 입고서 보여드릴게요. 그럼 한쪽 소매에 수선을 맞췄는데요. 아, 머리 좀 이상하려나? 일단 안 한쪽 보여드릴게요. 안 한쪽입니다. 안 한쪽은 이렇게 막 늘어지고 엄청 커요. 한쪽, 한쪽은 이렇게 지금 고무줄 정리를 안 했지만 한쪽은 이렇게 엄청 탄탄하게 잘 잡아주고요. 이게 막 조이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어요. 엄청 편해요. 보, 보이세요? 이게 딱 퍼프 소매 느낌이 딱 살죠? 어, 너무 이뻐! 수선짱이야! 고무줄실도 양이 많아갖고 한, 한 타래만 사면 평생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비교해보세요. 여러분, 수선을 하시겠습니까? 버리시겠습니까? 코바늘을 할 줄 아는 여러분들은 복 받으신 겁니다.
그럼 앞으로 니트 목이나 소매 늘어나면 버리지 않기, 수선해서 입기 약속해요.